안녕, 초코초코의 초코예요. 오늘은 아까 전에랑 똑같아요. 그런데 오늘 영상을 두 번 찍네요. 그런데 오늘은 아까 전에 저번인가? 아까 전에 저번 영상에 아까 전 영상에 그거를 다 소개를 못했어. 아, 소개를 했는데 그거 선물 공개를 소개를 했는데 다 못하던 거 있어서 이번에는 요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 볼 작전입니다. 네. 자, 한번 손님 한 명을 갔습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겠지.
Go go go! 네, 여러분. 자, 일단은 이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예쁘다.
열쇠고리 만들기만.
여기 나 아이클레이 좀 갖고 놀아도 돼?
안 돼요. 나중에 제가 쓸 거예요. 새거란 말이야. 다음에 같이 놀자. 다음에 갖고 놀자.
어. 나는 울보친구.
아이클레이도 있었죠? 이거를 뜯으면은
이거 내 거 할래.
어?
이거 내 거 할래.
카드만?
어.
오케이.
진짜? 아, 나 팔에 필요한 건데.
한 장은 안 돼요. 안 돼. 일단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뜯었는데요. 이렇게 뜯었습니다. 열쇠고리
근데 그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이거 유튜브에 들어가서 하면 돼.
그래.
이걸로 뭐 하려고 근데?
알겠어. 동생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
그래. 나는 어차피 나중에 필요 없겠는데. 자, 일단 요런 비닐 안에 또 비닐이 싸져 있어요, 여러분.
여섯 받으면
완전 강력한 가격. 일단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건데 어디다가 하지? 뜨는 거? 어디 있죠, 뜨는 거?
이거랑
이거 두 개네요, 두 개. 파란색 하나랑 요 주황색 하나.
여섯 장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이로 볼 수 있어요. 두 개가 있다는 걸. 연두색하고 파란색이 두 개 있죠. 이거를 열려면 요 밑에 열어지는데 뭐야, 이렇게 여는 거구나. 그냥 여는 게 아니에요. 선물로도 가능한답니다. 여기 선물로도 오케이. 일단은 이것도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뜯고 왔는데요. 이게 테이프로 붙여져 있더라고요. 요 두 중에서 뭘 할까요? 저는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어떤 색이지?
제가 뜯었어.
예, 감사합니다. 뒤에. 됐다.
열쇠고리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뒤랑 똑같네요. 되게 귀엽다.
이것을 빼면 빼서 요거
여기에 맞는 걸 하는 것 같은데 바늘은 위험한데.
나 바느질 잘해.
바늘은 다음에 할거예요, 여러분. 이건 다음에 하고, 일단은 오늘은 요거 사인펜. 사인펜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돌리면서 하는 거였어요. 여기는 무슨 색이 들어있을지.
내가 들어줄게.
자, 별별달리님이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왜 누우세요? 제가 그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거는 하늘색이랑 보라색, 검정색. 이거 그거 같아요. 아이라인 그거. 이거 눈썹에 바르는 거. 통, 통.
응.
이거는 빨강색, <laughs> 분홍색.
여기다가 할게요. 는 되겠다.
<laughs> 이거는 형광 주황색 같아요. 이거는 형광 노란색.
형광 노란색.
이거는 이건 아까 전에 이건 자주색이었고요.
분홍.
이거는 분홍색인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진짜 아이라인이다. <laughs> 갈색, 파랑색. 아까 전에 하늘색이었죠, 처음에는. 초록색, 연두색.
연두색.
자, 이런 것들인데 이걸로 한번 화장을 해볼 거예요, 우리. 진짜로 말고 하는 척하면서 화장을 해볼 거예요, 우리.
화장을 해볼까요?
아니야! 얼굴 왜 비쳐!
<laughs>
편집할 거야! 야! 언제 오나!